버닝맨.
네, 저는 룹하고 여기 옆에 있는 사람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사람은
아라비아 황제의 사신입니다.
자, 가보도록 하죠.
자,
플레이.
슈퍼버닝맨.
이게 진짜로 세상에 알리다니 이걸.
일단은 1단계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1단계 너무 쉽다.
아, 맞다. 여기서 당근 먹어야 되는데 다시 하겠습니다. 당근 먹으러 가자.
엄마가 데리러 오신다고 했어?
아니, 니네
아니, 수환이한테 물어보는 거임. 근데 엄마가 데리러 온다고 했어?
깼다.
슈퍼 버니 번즈.
Nice. Next level.
오씨 깜짝아. 당근씨 어디 있어?
당근씨 저 위에 있는데. 아, 다시 하겠습니다.
오.
잠시만.
당근 없고 다음 스테이지를 넘어갔습니다.
3스테이지. 그냥 당근 없이 그냥 깨겠습니다. 넥스트 레벨.
세훈아, 우리 엄마가 전화하면 우리 같이 밖으로 나가자. 저기 밖으로.
아, 아라비아 황제님, 근데 왜 아까 전부터 왜 말이 없죠?
죄송해요. 맞아요. 아까 이상한 말만 하고. 아, 잠만, 잠만, 잠만.
자, 우리 가뭄탈출 2 좀 하자.
맞아요.
우리 오늘 영상은 맨 처음 날이니
짜증나.
네.
죄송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도 찾아뵙겠습니다.
잠만, 잠만, 잠만.
그럼 바이!